자,
마음의 준비도 안 했는데.
무슨 마음의 준비를 해.
딜컷 하라고요? 네, 딜컷 하래요, 바로가. 캐리어 좀 볼게요. 대기.
안 돼. 아,
가루다는 이따가 힐러 딜컷 해주세요. 딜컷 사인 났습니다. 클, 클리래요. 아이고. 대기. 이동.
아, 피자 괜히 먹었나 보다. 아, 그냥,
<clears throat> 대기. 이동. 뭐라요? 캐리어 조심. 대기. 이동. 이제 배달 음식이 몸에 안 맞을 나이지.
<laughs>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니, 타고 있네. 전방, 전방 조심하세요. 둘. 대기. 이동. 탱, 탱커 쪽. 힐러 쪽 컷.
어?
네, 컷이요. 이거 나이트도 컷 해야겠는데. 나이트도 컷 할게요. 음. 컷, 컷, 컷. 선생님들? 잠깐만요. 캐리어만 좀 볼까요? 오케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오세요. if, C, 뒤로.
지금 비어 좀 띠, 띠 떨어졌는데?
네? 도발할게요.
그럴 수 있어. 알쪽 보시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원딜 C, C에서 시작.
어, 아,
뭐야.
잘못 썼네.
그렇지. 자결.
개인님 조그매졌.
원딜. 한 칸이에요. 한 칸. 십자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끝까지 대기. 끝까지. 역시. 전단계 준비. 버프 소환사. 머리 조심. <clears throat> 바닥부터. 한 번, 두 번, 머리 확인. D, D로 갑시다. 확인.
왼쪽.
왼, 왼쪽이래요. 나이트 음유 소환사. 개구식 됐는데, 이제? 됐어요. 나이스. 바닥 조심.
돼지무게 두 번. 한 번. 두 번. 산사태 조심. 안전하게. 광역. 아니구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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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A로, 죄송. A로. 점성. 바닥 조심. 광역. 살려주세요. 네. 없으면 앞으로 준비. 앞으로. <clears throat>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가요. 생버. 생존기 쏘도 될 것 같아요. 돼지 무게 봅니다. 준비. 바닥 준비. 한 번. 끝까지 두 번. 됐습니다. 날개 받으시고요. 어, 가운데로 다시 찍, 찍겠습니다.
주변에 아칸이 있어요.
열 확인하시고요. 네. 사각물 꺼주시면 되고. 방역. 냉감기부터.
아, 맞다. 환사 주기로 했었지.
까비.
그런 건 잊고 계셔도 됩니다.
지금 팔십육 퍼센트예요.
볼게요.
기억해줬어.
어, 이거 어렵다.
E로 갈게요. D. D나 A나 상관없는데. 선생님들 바로, 바로 나가야 됩니다. 나가요! 나와요! 대기. 끝, 끝까지 대기.
아, 씨발.
이동.
아, 내 질풍, 씨발.
이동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도발했습니다. 원딜 C로 가시고요. 머리 돌릴게요. 자, 바닥 끄트머리에 붙는 거 있지 마시고요.
열한 시.
자, 끄트머리에 갑시다. 안전지대 체크. 가운데로 됐습니다. 도발하세요. 깃털, 깃털 준비. 이동. 한 번 더. 이동. 됐습니다. 폭격. 난격 딜 것 안 할 거예요. <clears throat> 폭격 준비. 한 번, 둘, 셋, 대기. 대기, 대기. 이동. 전질. 이프리트 보자마자 안전하게 준비. 달려요. 스타트 보고 안으로 들어가요. 대기. 아, 댕강기, 댕, 댕강기 준비. 댕강기. 깃털, 깃털 준비. 이동. 이동, 이동, 이동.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결, 자결 조심. 나이트, 나이트 구원. 들어왔고요.
살 거예요, 이거? 아니면 그냥 서요?
아니야, 그냥 딜하면 돼요. 그냥 딜하면 됩니다. 중앙 바닥 조심. 도발. 난격 옵니다. 준비. 난격이에요. 난격 체크. 도, 도발 확인했습니다. 난격 자리 가시고요.
음.
자, 확실하게.
준비. 이동. 계속 이동. 됐, 네, 됐, 됐습니다. 깨요. 깼고요. 들어가요. Heal up 끝까지 대기, 대기, 이동.
기타 보고.
됐습니다. 자기 자리 확인, 현자 방랑 미리 틀어주시고, 준비. 삼 단님 있을게요. 댕강기.
어, 그거 일 초.
아, 괜찮아요. 해요, 해요.
레트님 쿨 좀 밀리거든요?
대기. 자, 자, 준비.
붙으면 쓸게.
자기 자리. 가요. Nice. A로, A로 오세요. 이 번 다시 찍어주시고, 레트님. 제가 찍을게요. 아, 이 번 찍으셨네. 오케이. 자, 볼게요. 삼만신. <clears throat> 저 안 보이니까 누가 보이면 불러주세요. 준비.
바로다.
가로다. 팽 쪽으로. 자, 들어갈, 들어갈 준비. 들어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 오케이, nice. Heal up. 대기. 깃털 봐야 됩니다. 깃털 봐야 됩니다.
기타 보고 A로. 기타 보면서 A로.
깃털 보고 A로. 기, 깃털까지, 깃털까지. 이동. 전질 키고 이프리트. 돌진 보고 이 번으로 바로 준비. 가요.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이 번으로. 안, 안, 안전하게. 날개 핍니다. 날개 폈습니다.
A로.
에, A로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A로. 타이탄 바닥 준비. 세 번입니다. 너무 끝, 너무 끝까지 가지 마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Heal up. Healer요. Heal 그만. 탕약, 탕약 먹고요.
음.
그걸 원칙이라는 거지?
네, 고, 네, 고생하셨고요. 개꿀.
아니, 망했는데.
아, 개꿀. 고생하셨고요.
아, 근데 버프가 없어.
아, 괜찮아.
영상 녹화도 못했는데.
버프가 안 나와.
아, 개꿀이죠, 선생님들. 네. 자, 이제 무기 뭐 살지 고민하시고요.
어.
자, 이제 무기 뭐 살지 고민하시고. 님이 좀 일찍 박아볼까요, 우리? 힐러 도, 힐러 도트 리필.
아이, 뭐야.
달려간다.
<laughs> 망했어.
아, 나 가기 싫어.
헐.
아, 선생님들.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어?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십오 분 삼십 초, 십오 분 삼십
<laughs>
오, 삼, 오, 삼, 나이스.
초. 완전 빨라. 이거 찍어?
이걸 먼저.
개망했어.
찍으. 어, 저도 찍었어요.
지금? 오케이.
저 찍었는데.
아.
올려요.
아, 찍었습니다, 선생님들. 나이스.
아니.
아, 우리.